자, 그럼 동사 순서 정하는 거 한번 저희 굉장히 놀이라 생각하시고 쉽게 하시면 되세요. 이제 아마 이 검정 화면이 나오면 아, 이제 정리하는 시간이구나 느낌이 오실 거예요. 저희 다 배웠던 그 문제들 가지고 복습이니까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우선 동사 순서를 정하는 건데 여기 동사 보이시면 羡慕에서 심리동사 배우셨죠? 네, 부러워하다. 그 다음에 会 조동사로서 뭐뭐 할 줄 안다, 弹 칠 줄 안다. 그럼 느낌 오시죠? 네, 얘는 특별동사로서 부러워하긴 부러워하는데 뭐가 어떠한 걸 부러워하다니까 답은 羡慕하고 누군가가 오고 난 다음에 会弹에서 피아노 칠 줄 아는 걸 부러워한다 라고 해주셨으면 됐고요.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시면은 우선 觉得가 유력하죠. 동사예요. 그렇지만 되게 조동사처럼 뭐뭐라 생각하다, 뭐뭐라 여기다. 그 다음에 찾으면 不是에서 아니다가 있는데 우선 이렇게 주어도 끼고 있고 그리고 얘는 뭐뭐라 내가 생각하고 여기는데 무어가 어떠하다라고 이렇게 뒤에 길게 나오니까 我觉得 그 다음에 뭐뭐뭐가 不是 아니고 뭐뭐라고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. 다음 보시면은 发现에서 발견하다 보이시고요. 실은 이번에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로서 건조하다로 쓰였었죠. 그래서 제가 발견을 한 거예요. 뭔가가 건조하다라고. 그래서 发现 그 다음에 干 해주셨으면 됐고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유는 다 동사인데 얘만 형용사라서 그래요. 다음으로 넘어오시면은 会说에서 말을 할 줄 알다 있었고 希望 희망하다 있었어요. 얘도 특별동사였죠. 희망해요. 무언가가 어떠어떠하기를 했기 때문에 希望 그 다음에 会说 그래서 영어를 말할 줄 알기를 희망한다 라는 문제였었고요. 자, 조금만 더 풀어볼게요. 여기 보시면 喝咖啡에서 커피 마시, 커피 마시다. 그 다음에 不喜欢에서 좋아하지 않다가 있죠. 고민하지 마시고 이건 무조건 뭐죠? 喜欢을 앞으로 빼시면 되니까 不喜欢喝咖啡 해주셨으면 됐던 문제였고요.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留下 남기다, 希望 희망하다, 그 다음에 能 하면은 네, 얘는 조동사였죠. 뭐뭐 할 수 있다, 가능하다. 자, 그럼 여기서 순서를 잡아보면 어떻게 됐어요? 希望은 또 특별동사로서 뭐뭐 하기를 희망하다 해서 앞쪽에 오고 뒤에 굉장히 귀, 긴 문장이 오는 경우가 많았죠. 그래서 希望 희망이에요. 그 다음에 뒷 문장에서도 이제 조동사는 아마도 앞으로 가겠죠. 그래서 能 오구 뭐뭐 오고 난 다음에 留下 오는 구조였었죠.
다음 문제로 가보시면 决定 결정하다, 提前 앞당기다, 回国 귀국하다가 있었는데 决定이라는 것도 특별동사로서 뭐뭐뭐뭐뭐뭐 하는 것을 결정하다라고 할 수 있었잖아요. 그리고 提前은 앞당기는 거고 그 다음에 回国는 움직이는 거죠. 귀국하다. 그러니까 뭔가를 날짜를 앞당겨서 귀국하다 구조가 되니까 답은 决定이 먼저 오고 결정을 해요. 무엇을 앞당겨서 귀국하기로 라는 구조가 됐었죠. 자, 마지막 문제예요. 知道에서 알다와 그 다음에 이번에도 실은 동사가 아닌 형용사였죠. 满意 만족하다 앞에 不가 붙어서 不满意 불만족스럽다. 그래서 답은 나는 알아요. 그 다음에 不满意 불만족스럽다고. 자, 여기 애교스럽게 오타가 있네요. 我였고요. 그래서 이렇게 되셨죠? 자, 그러면 저희 요렇게 해가지고 结束 이제 끝이 났는데요. 오늘 배우신 거 혹시 많이 틀리셨거나 아리송했던 거 있으시면 꼭 오답노트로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탄탄한 하루 되세요.